윤태입니다. 오늘은 제가 어, 다이소에 갔다 왔는데요. 진짜 만 삼천 원 들었나?
우리 비추던
그렇게 들었어요. 이렇게 이렇게 엄청 큰 봉투에 그냥 산 건데요.
푸른 바다 마치 시간이 멈춰버린
민유경님과 똑같은 이 포장지를 샀거든요. 이게 꽃무늬라서 저희 할머니도 예쁘다 하시는데 엄마, 엄마는 좀 이상하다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이것들을 구매했어요. 이거는 천 원이고요. 분홍색, 하, 하양색, 노란색이 있어요. 바탕이 하양, 노랑, 분홍이고요.
하얀 모래 위를 함께 걷던 날 기억하나요?
이렇게 이렇게 왔고요. 그리고 다음 물품은 <coughs> 도일페이퍼인데요.
잠깐 밀려오는 파도 속에서도 떨어지지 않았던 yeah.
이건 천 원짜리예요. 백매고요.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있어요. 한번 열어볼게요.
어느새 이렇게 점점 나도 모르게 웃음이 사라져가고
한 개만 꺼내보도록 할게요.
뒤돌아볼 수도 앞을 내다볼 수도 없이
이런 식으로 있는데요. 큰 것도 있었는데 그건 너무 커서 그 작은 사이즈 소, 소짜리를 사왔어요.
이제 함께 떠나요 시원한 바람 속에 오늘은 다 잊고 그때 우리처럼 Do you remember 우리 비추던 태양 넓고 푸른 바다 마치 어제처럼 시간은 멈춰진 듯이 언제나 바랬듯이 Remember, remember, remember.
저는 도일레페이퍼는 그래도 이렇게 요런 데 이렇게 꺼내볼게요. 이거 천 원이에요. 이렇게 있고요. 그리고 제가 진짜 황당한 게 이렇게 걸려있잖아요. 크래프트 개최지가. 저는 이게 한 개 있는 줄 알고 두 개를 구입했어요.
태양이 지는 그 여름밤을 기억하나요?
모르고. 진짜 모르고 두 개를 구입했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, 지금.
어두운 이 하늘을 덮어볼수록 별은 더 밝게 빛난 걸.
모르고 두 개를 구입해가지고. 원래 제가 이런 거 말고 막 색깔 있는 거 막 그런 거 있거든요.
Yeah. 하늘의 모래색 땅만 바라보는 게 점점 늘어난다고.
근데 이게 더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샀어요. 아홉 개라서
지금이 낮인지 밤인지도 모르는 시간 속에 비친 너와 나 다시 함께 떠나요 시원한 바람 속에 오늘은 다 잊고 그때 우리처럼 Do you remember 우리 비추던 태양 넓고 푸른 바다 마치 어제처럼 시간은 멈춰진 듯이 언제나 바랬듯이 Remember, remember,
열두 개잖아요. 그럼, 그러면 좋겠다 싶어서 그냥 반품 안 했어요. 이렇게 됐고, 그리고 토피함도요. 토피함도 두 개 샀어요. 이거 아주매님 영상에 보면 막 이런 거 있거든요. 이거 너무 미니미니하고 귀여워가지고 사왔어요. 이렇게 천 원이에요, 한 개가. 아, 이거 이렇게 한 개가. 이거 꽃무늬도 너무 귀엽고 이런 것도 너무 귀엽고 해서 두 개 사왔어요.
you 뭘 아직도 망설여요. You 다 잊고 나와 함께 가요.
귀엽죠, 너무.
푸른 바다에 다 던져버려요.
막 이런 게 있어서 너무 안 열려?
우리 떠나기 전에 기억하나요?
안 열려? 안 열려. 아, 아.
맘속에 그때가 어제처럼 느껴지는 순간.
근데 이거 좀 잘 써서 이거 붙여서, 붙여서 이렇게 쓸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아주 뭐하는? 그리고 이것도 천 원, 이것도 천 원이고 이것도 천 원인데 토핑함이에요. 이게 약초리하고 이거는 미니미니한 그 사람 제가 좀 안 해서 그렇게 미니 미니의 미니였잖아요. 네. 이렇게 있는데요. 여기 막 토핑 스틱이나 여기는 막 토핑함 그리고 로봇이 있어서 안 사려고 했는데 너무 좀 귀여워서 그냥 사왔어요. 그리고 이거 작은 지퍼백 사왔는데 제가 막 이런 거를 쓰거든요. 보시면 막 이렇게 이거랑 좀 차이 나는 거 있어요. 아, 잠시만 좀 튀어나와가지고. 아, 이런 거다. 아, 이런 작죠? 작긴 한데 막 이런 거는 문구점에서 파는데 이게 더 좋아요. 근데 확실히. 근데 이게 작아서 더 좋긴 해요. 이렇게 작은 거고요. 이거는 차이가 너무 나죠? 이게 한 개 사이즈예요. 이렇게 되거든요. 어떻게 백 매입이 진짜 많아요. 이것들은 제가 알아서 처리하도록 하겠고 이것부터 열어보도록 할게요. 이것도 역시나 천 원인데 저는 천 원 있는 거밖에 안 샀어요. 천 원 아니면 안 샀어요. 죄송합니다. 잘 찢어지는지 봐야 돼요. 오, 잘 찢어지네요. 다행히. 이렇게 미니미니한 걸 하나 여러 개 샀어요. 제 강아지가 나나가 그 뭐냐 휴지 다 물어뜯어놔가지고 제가 다이소 갔다 뒤에 갑자기 휴지가 다 어지러진 거예요. 나나가 그런 거 맞잖아요. 자기 혼자 이제 귀신이 그런 것도 아니고 나나는 저런 걸 진짜 좋아해요. 그래가지고 이거는 이것도 천 원이에요. 역시나. 이렇게 세로로는 오 센티미터, 오 센티미터, 어, 가로로는 사 센티미터 이렇게 있습니다. 이건 한 장에 백 장인 것 같은데 여기 백 매라고 써질 거예요. 백 매 써져 있는데 백 개 같아요. 그럼 이게 합쳐서 이백 개 같은데요. 이렇게 일단 있고요. 그 다음에 귀여운 메모지, 메모장. 이것도 역시나 천 원이에요.
제가 여기 북에 보시면 표지가 없고, 어머 죄송합니다. 자꾸 지금 옆에 너무 어지러워 있거든요. 보시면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. 이렇게 여기 있는데요. 이거 표지가 없으니까 좀 불편하고, 그래서 이거는 좀 따로 쓰려고, 안 붙이고 따로 쓰려고 하고 있어요. 새 거가 좋으니까 새 거가 더 좋죠. 이렇게 원숭이? 원숭이를 샀고요. 아, 죄송합니다. 튀어나와. 더 있습니다. 으악! 으악! 손에 접히는 것은 그냥 지켰어요. 또 이거 샀는데요. 이십, 육십사 매입이고요. 어, 세로로는 십, 십 센티미터, 가로로는 칠 센티미터, 칠 센티미터. 이걸 한번 볼게요. 이거 제가, 오, 제가, 근데 여기가 너무 얇아요. 근데 좋긴 하네요. 크게 사이즈는. 오, 떨어질 것 같아. 이렇게 했고요. 어, 저도 이 큰 게 있는데 이게 더 나을 것 같아요. 근데 이건 막 구겨지거나 이러면 막 이렇게 돼서 잘 안 돼요. 이건 한번 구겨볼게요. 이거 이제 구겨, 구겼는데 투명이라서 저 잘, 이거는 반투명이고요. 이건 진 투명이에요. 이렇게 있고, 그 다음은 경출지를 또 샀는데 이것도 역시나 천 원입니다. 천 원짜리 샀어요. 백팔십사 개가 있고, 배, 아, 그거 천, 아, 천이래. 열여섯 장이 들어있어요. 열여섯 장 같지 않죠? 너무 두께가 커가지고. 이렇게 있고요. 어, 너무 많은데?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. 그리고 제가 진짜 좋아하는 마테인데, 어, 그거 딱풀을 꾸미려고 마스킹 테이프를 샀어요, 마테. 이것도 천 원이더라고요. 진짜 싸가지고. 샀어요. 다이소는 싼 게 많아요. 저 이런 거, 그거, 뭐지? 그거 있어요. 이렇게. 호피문가? 이게 워낙 좋아. 이거 하얀색이 좀 마음에 들고, 막, 여기 마음, 저는 분홍색이 좋고, 분홍색을 좀 구입해, 구입해왔어요. 그리고 하나가 더 있어요. 이것도 메모지인데, 동물 모양 접착 메모지. 이거 민유경님 따라 보고 샀어요.
이렇게, 어, 안 빠지네? 이것도 천 원입니다. 안 빠져. 뚜두두뚜. 어, 됐어. 걔 귀엽죠, 너무. 막 여기 윤태희의 미니어처 막 쓰고, 그 누구냐, 팬더눈인가? 판다눈인가? 걔 팬더눈님이 이렇게 팬더눈의 미니어처 막 이렇게 쓰고, 팬더눈 맞나? 어, 어떻게 찢어졌어요. 이거는 몇 장인지 모르겠네요. 육십팔 장, 오십팔 장? 뭐야? 육십팔 장 아니면 오십팔 장인 것 같아요. 영어로 돼 있어서 웨이크? 웨, 웰, 켈, 웨이켈, 웨이켈, 웰, 이, 오, 아, 몰라, 씨, 짜증나. 네, 이렇게, 이게 다 구매를 한 건데, 일단은 다 정리하고 올게요. 네, 네, 이게 전체 사시고요. 먼저 이렇게 몇 개수를 세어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. 열세 개 구입했고요. 이거는 만 삼천 원을 구매했어요. 일단 영수증을 보겠습니다. 잠시만요. 그리고 제가 만든 하트 액상 실리콘인데 지금 이거 우레탄이 아니고 수제 우레탄으로 지금 이거 하고 있어요. 예쁘죠? 지금 하나 더 하고 있어요. 보시면 이렇게 하나 더 하고 있어요. 말리는 중이에요. 오늘 해서 이렇게 다 샀고요. 지금 이거는 저희 엄마 거고, 잠시만요. 총은 저희 엄마, 저희 할머니 거 다 총해서 이만 이십 원 들었어요. 이만 이십 원. 이렇게 있고, 그러면 오늘은 그만 빠이빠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 빠이빠이. 뿅뿅뿅뿅.